알리 시즌 핫아이템 여성용 스웨터 3종 알아보세요. 이번에 구매한 빈티지 일본식 니트 스웨터 카디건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. 레드와인과 베이지 크림 컬러 조합이 너무 예뻐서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리네요. 봄 시즌에 입기 딱 좋은 두께감이라 간절기에도 활용하기 좋습니다. 호른 버튼 후크 디자인이 포인트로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네요. 크롭 자켓 스타일이라 다리 라인이 길어 보이고 움직임도 편해요. 니트 직조 공예가 느껴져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가득합니다. 이 가격에 이렇게 멋진 카디건을 만나다니 정말 대만족입니다. 이 두꺼운 스웨터는 정말 만족스러워요. 부드러운 니트 소재 덕분에 착용감이 뛰어나고 통근할 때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. 루즈핏 디자인은 체형에 구애받지 않아 누구나 편하게 입을 수 있답니다. 특히 겨울철 외출 시 따뜻함을 더해줘서 정말 좋았어요. 여러 가지 하의와 매치하기도 쉬워서 활용도가 높답니다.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강력 추천합니다. 레드 스웨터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가을과 겨울에 입기 딱 좋은 두툼한 니트 소재로 착용감이 부드럽고 따뜻해요. 루즈핏이라 몸매를 자연스럽게 감춰줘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크리스마스 시즌에 특히 잘 어울리는 화사한 레드 컬러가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주네요. 여러 하의와도 쉽게 매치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답니다. 퀄리티도 훌륭하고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합니다.